상처를 안겨준 것에 대해 분노를 금할 수 없다. 없음이 자명한 일이다. 그럼에도 독도는 우리 땅임을 만천하에 알리고 일본의 영토 주권 침해 만행을 강력히 규탄한다.
일본은 독도 강탈 조약을, 일본은 다케시마의 날을 즉각 폐지하라!
대한민국 만세! 만세! 독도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땅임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땅이라고 주장해야 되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이 김천시 의회에서는 올해로 6번째를 맞이했습니다. 다문화 가족 어린이들에게 독도가 우리 땅임을 알려주고 또 독도를 찾는 우리 많은 국민들에게 독도가 우리 땅인 것을 강조하고 전 국민에게 널리 알리는 그런 운동의 일환으로 우리 시의회가 김천예술고등학교와 다문화 가족 어린이들 또 학부모들 함께해서 독도 수호 결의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일본이 정신 바짝 차려서 더 이상 침탈 행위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독도에 관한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의회에서는 내년에도 또 이와 같은 행사를 계속 이어갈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땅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가슴 아픔을 느끼면서 우리 함께한 다문화 가족 어린이들이 할머니의 나라, 할아버지의 나라에 돌아갔을 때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한 번 더 얘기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가지고 이곳 독도에 왔습니다. 아무튼 함께해 주신 시민들께 감사를 드리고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임이 분명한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하면서 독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독도가 대한민국의 영토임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일본에서는 다시는 망언의 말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독도는 옛날 신라시대부터 우리 대한민국의 땅이었고 고려시대, 조선시대에 걸쳐서 현재까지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이러한 점을 우리 김천 시민과 또 대한민국 국민이 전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자기 땅이라고 계속 우기고 있습니다만은 그 역사 속에서 절대 망언이라 하는 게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망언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더욱더 악화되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우리 국민들도 다 함께 독도가 대한민국 땅임을 다시 한번 힘을 합쳐서 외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독도! 우리 땅이다! 감사합니다.